불교 국가로 알려진 미얀마에는 최근 무슬림인 로힝야족에 대한 탄압이 국제 문제가 되고 있다. 그런데 카얀족 마을로 가는 길에 의외로 성당이 간간이 보인다. 이곳 카야주 인구 40%의 종교가 가톨릭이라고 한다. 2시간 남짓 차를 달리자 예쁜 다랑이 논이 보인다. 바로 여기서부터가 카얀족 마을이다. 스스로를 숲의 주인이라 부르는 카얀족. 숲을 일궈 만든 아름다운 다랑이 논이 카얀족 삶의 나이테를 먼저 느끼게 한다. 130여 가구 약 800명이 산다는 판펫 마을은 생각보다 컸다. 카얀족에 대한 정보를 듣고 갔지만 황동고리를 한 카얀족 여인과의 첫 대면은 좀 놀라웠다. 관광지답게 마을 어귀에서는 직접 만든 수공예품을 파는 젊은 카얀족 여인이 여행객을 반긴다. 많지는 않지만 서양 여행객도 보이는데 카얀족 여인들은 어디서든 반갑게 인사를 건넨다.
맹글라바.
주로 소를 키워 팔고 벼, 옥수수, 수수 농사를 많이 하는데 지금은 수확이 끝난 농한기라고 한다. 마을을 구경하다 한 농가에 들어갔다.
아바타로레.
반갑게 카얀족 인사를 한다.
<laughs>
농한기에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이런 수공예품을 판다고 한다. 유쾌하기만 한 아주머니가 목의 링에 대해 설명해 주는데 상처를 보니 또 마음이 아프기도 하다.
온몸에 장신구 무게를 다 합하면 10kg은 좋게 된다는 도무탄 씨.
出来出来出来အဲတန်လေးနဲ့ဟာဒါကရန်ဖွားကြီးလာနေဆိုတာကြတော့
카얀족 전설에 의하면 용의 알에서 태어난 카얀족은 아름다운 용의 형상을 닮으려고 황동고리를 목에 감기 시작했다고 한다. 관광객을 대상으로 시연도 하는데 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힌다.
အာဖြည်းဖြည်းလောက်ပါရတယ်အဖွားအဖွားဒီလိုမျိုးတမီတောင်မှခဏလေးပတ်တဲ့ဟာဒီလိုအဆင်မပြေဘူးလေ
심지어 잠잘 때도 끼고 잔단다. 집 안을 보여주는데 생활은 주로 2층에서 한다. 방 안 한가운데 위치한 부엌 위에는 내년 농사에 쓸 종자를 보관하고 있다. 쌀과 수수를 발효시켜 만든 술로 따뜻하게 해서 마신다고 한다. 보통 큰 독에 술을 빚어 집에 두고 마시는데 365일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 한다. 흥이 많고 재주가 많은 도무탄 씨는 핸드폰 모델로 유명세를 탔다고 한다. 그런 그를 보기 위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 특히 그녀의 노래는 꼭 듣고 가야 하는 코스라는데 남편이 직접 만들었다는 기타에 노래를 싣는다.
단순한 멜로디지만 가사가 참 좋다.
They are singing a song depend on their mind. Maybe, for example, the rain is coming, so they feel maybe for the rain, and then they make a song for the rain like this.
It's like singer-songwriter.
Yeah.
다른 노래를 하나 더 청했다. 이번엔 자장가다. 요즘 젊은 카얀족 여성들은 대부분 목에 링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 자신들은 죽어 묻힐 때도 가져가지만 젊은이들에겐 강요하고 싶지 않은 전통이라는 도무탄 씨의 말이 깊은 여운을 남긴다. 유쾌한 도무탄 씨와 헤어져 점심을 먹기 위해 다른 집을 찾았다.
ဒီမှာထားလိုက်။
ကျေးဇူးပါ။
Thank you.
마을 투어에서 현지 음식을 경험하는 코스다.
너무 맛있겠다.
바나나 잎으로 정성스럽게 싼 음식들인데 감자, 젓갈, 콩, 계란 후라이, 그리고 따뜻한 닭고기 탕까지. 거부감 없는 정말 맛있는 한 끼였다.
Tasty ginger strong.
Yeah. Most of the Burmese curry, they are a little bit sweet, but then most of the Kayan people, their traditional dishes are very spicy, and all of the dishes they are using the pepper, black pepper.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한 카얀족 마을. 마을 한가운데 성당이 크게 자리하고 있다. 카얀족은 미얀마가 영국 식민지화된 1824년부터 기독교를 받아들였다고 한다.